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KG 모빌리티 상용 레스턴 스포츠칸 디젤 2.2 4륜구동 프로페셔널 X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1,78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9년 최초 등록일 2019년 4월 11일입니다. 네, 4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주행거리 1 2 4,697km 주행하였습니다. 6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색상 지지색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있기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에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네, 하드탑으로 구조 변경되어 져 있습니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네, 최대 적재량 500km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이드 약 75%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미늄실 보시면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엔진룸 상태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현재 주행 거리 12만 4천. 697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주행거리 적정합니다. 네, 차량 키두개 보관하고 있고요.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입니다. 네, 4륜 구동 차량입니다. 4륜 구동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USB 단자, 억수 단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조수석 시트 상태 보고 계신데요. 조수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핸드 상태 보고 계신데 핸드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요. 스마트 크루즈, 각종 편의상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버튼 시동 착용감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이렇게 지원 잘 되고 있고요. 오디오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레이스스 와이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하이패스 루밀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적재함 보고 계신데요. 적재함 바닥 보시면요. 이렇게 적재함 바닥이 보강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하드탑으로 구조 변경되어져 있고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최대 적재량 500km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록하겠습니다 연식 2019년, 최초 등록일 2019년 4월 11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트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24,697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 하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주수석앞핸다 교환 있습니다. 단순 교환입니다. 단순 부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부사고 차량입니다. 사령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향 장치 부분 제동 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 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전액 갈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채고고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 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